방역으로 애쓰시고 힘쓰시고 계시는 우리 사장님 안전운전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티비입니다. 오늘은 오월 삼십일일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 치루어지는 제팔 대 동시 지방선거는 도지사와 그리고 군수, 도의원, 군의원을 뽑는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천춘진.
에, 많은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투표를 당부드리면서 에, 제가 살고 있는 진안 산골 에, 관문인 로타리에 나가서 마지막 날 선거 운동원들의 출근길 인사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네, 진안군 네, 안전운전하시고요. 행복하세요. 네, 아버님 미소 감사합니다. 사 번, 사 번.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진안군의 크레인.
기호 일 번 전춘성
네, 오늘은 천천히를
뽑아줘요 전춘성 뽑아줘요 전춘성.
네, 이제는 한번 저 진안을 갖고 와야 될 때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사 번 천춘진입니다.
육개 삼개 통개.
전춘성은 진안군을 사랑합니다. 전춘성은 소멸유교의 진안군을 확실히 구해낼 것입니다.
네, 갑시다. 네, 서해안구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우리 방송이나 무진장님께 안전운전 하세요. 행복하시고요. 네, 우리 소금복입니다. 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벌써 모든 분들이 행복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사 번 천춘진이 책임지겠습니다. 사 번. 네, 사 번입니다. 사 번. 네, 감사합니다. 네, 지난해 남동구 마령고등학교 우리 교사쌤 안전운전하세요. 사랑합니다. 네, 사 번 천춘진 진안 군수입니다. 네, 사 번만 보여. 네, 나는 사 번만 보여. 달려보겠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천춘진, 천춘진 뿐이고 천춘진 뿐이고. 아싸. 사 번 천춘진. 네, 기호 사 번 천춘진 진안 군수입니다. 네. 힘이 난다. 신난다. 기호 사 번 천춘진. 천춘진이야.
어르신도
천춘진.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I love you. 사랑합니다. 네, 기호 사 번 천춘진. 만
만들어낼 일꾼은 그래도 역시
천춘진. 천춘진.
진안을 반드시 살려내겠습니다.
네, 살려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살려내겠습니다. 네, 기호 사 번 천춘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싸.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네, 행복한 무진장. 진안. 네, 안전운전하세요. 사랑합니다. I love you, 어머니. I love you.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자팀이 사 번을 선택하셨습니다. 네, 안전운전하시고요. 아싸. 사 번. 아싸, 사 번. 아싸, 아싸. 사 번. 사 번, 사 번. 천춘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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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네, 사 번 천춘진입니다. 네, 진안을 대한민국 최고의 스위스로 천춘진이 만들어냅니다. 천춘진은 할 수 있습니다. 네, 사 번을 선택해 주시면 새로운 진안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뚜루뚜루. 네, 사 번. 네, 사 번 천춘진. 네, 사 번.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해피하세요. 즐거우셔야 됩니다. 네, 무진장을 해보시고 안전운전하세요. 사 번. 네, 사 번 진안군수입니다. 네, 사 번. 네, 사 번입니다. 네, 사 번. 보여요. 아싸. 살인예방 하겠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예, 갈수록 힘이 난다. 에너자이즈. 아싸. 신난다. 아싸, 아싸.